싸운다. 그 다음에 스파크 마무리. 자, 경험치 올라갑니다. 그 다음 레벨 사십칠, 그 다음 레벨 사십칠, 레벨 삼십. 헤라크로스 레벨 사십육짜리 얘는 싸운다. 치근거리기 한방컷. 아, 이야! 아!
Gotta stay away from all your games, yeah. I know that I find somebody else to love me one day. Yeah. You'll realize the grass ain't greener on the
아, 근데 이건 어쩔 수가 없었어. 왜냐면 벌레 격추라서 가라도스가 한방컷 못 내면 뮤츠 교체했는데 만약에 벌레 맞으면 죽어요. 뭔지 아시죠? 뮤츠 꺼냈는데 벌레 맞으면 죽는다고. 왜냐면 가라도스도 물 악타입이라서 벌레 두 배거든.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가방 조음량 그냥 비전머신용으로 쓰자. 인정? 꺼주세요. 조음량 비전머신용으로 쓰겠습니다. 공중날기 배우게 합니다. 오케이. 아, 그러니까 메가진화 아니었으면 비행으로 살았다. 슬리퍼 공중날기. 그 다음에 다시 날아가서 가로스 놓아주고 다시 다섯 칸. 자, 올라가서 맡긴다. 가로스 포켓몬 기절하면 죽은 것을 간주해서 놓아줘야 된다. 갖다 버립니다. 자, 올라가서 칠 한번 합니다. 아, 싸발. 근데 벌레 타입 센 포켓몬들이 거의 없어. 게노스커트 말, 말고는. 여기 기술머신 봤었나? 아, 기술머신 아니구나. 오, 퀵볼. 퀵볼 다섯 개만 사. 오케이, 다섯 개만 사겠습니다. 다이렉트 미니 서브 파트너 안 봅니다. 자, 니네가 십삼 번으로 미르왕아. 자, 왼쪽으로 가서 다 싸워봅시다. 아, 개빡치네. 아, 괜찮아. 자, 일단 여기 싸웠고 여기 말 걸면 돼요. 바위 발전소 패스. 자, 얻어놓은 다음에 자, 위쪽으로 올라간 다음 그 다음 열었다. 자, 칼로스 발전소. 야, 뮤츠 원탑이네. 아, 뮤츠 말고 좋은 포켓몬이 없네. 아직 더 잡아야 돼요. 글라이거 뮤츠 레벨 사십팔짜리. 얘는 역린 때려. 그냥 역린. 다시 한번 더 역린 마무리. 자, 경험치 올라가고 유폭 데미지. 그 다음 못냥이. 자, 얘도 역린. 야, 오케이. 그 다음에 대탈출. 와, 저기 써줘? 아, 아, 저기 써줘? 싸운다. 시저콜. 아, 아, 오케이. 침착해봐. 좋은 산책 한번 써줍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물의 파동. 아, 싸운다. 시저클러스 때리고 다음 돌떨구기 마지막 마무리 컷. 자, 경험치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레벨 삼십일, 레벨 이십팔. 그 다음 천구백이십 원. 그 다음에 가방에서 좋은 산책약 써주고 갑시다. 자, 위로 올라간 다음에 얘랑 말 걸면 싸웁니다. 얘는 포켓몬 두 마리. 삐삐 레벨 사십육짜리.
얘는 파워잼 때려요. 어, 이게 뭐야, 싸발. 칼춤 한번 씁니다. 아, 얘가 메가진화 아직 안 해갖고 약하네. 여기 빨리 깨야 메가진화 할 수 있어. 유폭 데미지. 조심해야 돼. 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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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아, 얘 센데? 얘 세. 파르토는 센데? 심판의 뭉치! 오케이, 나이스. 싸운다. 시저크로스. 오케이, 마무리. 경험치 올라갑니다. 레벨 사십구. 그 다음 천구백육십 원. 자, 올라가서 자, 일로 가면 싸웁니다. 자, 얘는 포켓몬 거의 한두 마리지. 종물에게 한 마리. 리자몽 X. 얘는 영린 한방 컷이야. 메가진화네. 오케이, 마무리. 경험치. 오케이. 자, 레벨 오십이. 그 다음 레벨 삼십이 신통력. 어, 기술 왜 이렇게 좋아 얘. 트레어트 에너지볼 크로스플레임 러스 왜 이렇게 좋아? 신통력. 트레어트 가져버립니다. 아, 진짜 안농이 안농 말고 다른 애가 나왔어야 되는데 아, 너무 아쉽다. 그 다음 이천사십 원. 자, 왼쪽으로 갑니다. 와, 진짜 특공형으로 진화했으면 진짜 레전드인데. 진짜 삼 대 삼백 정도의 스피드 든든하고 공격 낮고 특공형이었으면 개사기인데. 어, 개망했네. 강철돈. 얘는 칼춤. 자, 한번 쓰고 다음에 머드숏. 그 다음에 다시 칼춤, 이칼춤. 자, 한번 쓰고 다음에 머드숏. 그 다음에 싸운다 시저크로스. 아, 개망. 다시 싸운다 시저크로스. 아, 개망. 싸운다 시저크로스. 아, 이거, 이거 조, 조심해야 돼요 이거. 좋은 산차 한번 씁니다. 유, 유폭 때문에. 머드숏. 오케이. 싸운다 시저크로스 마무리. 나이스. 자, 경험치. 그 다음 포급용. 조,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고급 산차 한번 써줍니다. 오케이, 조심해. 하이퍼 보이스. 오케이, 싸운다 시저크로스 마무리. 와, 스피드가 엄청 떨어졌는데도 빠르네. 배우지 않는다. 자, 다음 천구백이십 원 얻어놓고 그 다음에 위로 올라간 다음에 싸웁니다. 자, 얘는 두 마리. 갑자기 존나 센 것들만 나오네. 아니, 강철을 때릴 만한 기술이 없어. 칼춤 조졌다. 볼 브이보비 개망했다. 마비 치료제 한번 쓴 다음에 오케이, 공간절단. 어. 자, 고급 상치약. 자, 한번 쓰고 다음에 공간절단. 아, 난수인데? 난수인데? 위험이다. 좋됐다. 영린에 두 방 컷 뜰 것 같은데 영린을 했는데 다음에 선공기 있으면 어떡하지? 아, 일단 영린 해봐. 근데 어쩔 수가 없어. 영린 한번 한 다음에 제가 한 방 컷. 아, 오케이. 아, 두 방 컷 맞지? 불, 불. 아, 나 다행이다. 아, 이러면 죽어! 아이, 씨발! 아, 다행이다! 아, 난수! 와, 씨! 와, 구십삼 남았었는데. 와, 난수, 씨! 오씨, 개무서워. 나이스. 아, 씨! 와, 씨! 와, 씨! 와! 와, 볼, 브이브이 쓸 줄 몰랐다, 진짜로. 자, 고급 산차 한번 써줍니다. 와, 개망할 뻔했다, 진짜. 와, 진짜 개망할 뻔했다. 돌아와. 와, 진짜 개망할 뻔했다. 난수 나이스. 싸운다. 파워잼. 와, 개망할 뻔. 와, 진짜 끝날 뻔. 레벨 오십삼.
뇌, 뇌, 뇌절이라는 줄 알았네. 뇌절 배우고 싶다. 아, 뇌절이요? 아, 피피 다섯 개. 일단 파워잼 버리고 배우게 합니다. 뇌절이라도 배우게 해야지 뭐. 그 다음 천구백이십 원. 그 다음에 여기에서 가방. 자, 마, 마비 치료제 한번 써주고 갑시다. 와, 디아루가를 꺼내네. 미쳤네. 자, 일로 가면 싸움이다. 포켓몬 한 마리. 자, 이 레오를. 자, 얘는 레벨 오십일짜리 영린 한방 컷. 잉. 어. 그리고 영린 아니었으면 못 잡았어, 디아루가. 이천사십 원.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간 다음에 싸웁니다. 자, 포켓몬 두 마리. 핫삼. 메가 핫삼. 레벨 사십. 어, 그, 어? 시저클로스인데 에이치피 내가 더 높을 거야. 에이치피는 어, 이거 오십 퍼센트거든요? 고급 상체야. 이거 오십 퍼센트거든요? 스피드 빠른 거? 아, 절반 안 다네. 꺼지세요. 네. 자, 경험치 올라갑니다. 오케이. 네, 무장조 레벨 사십구짜리 뇌절! 아, 마무리 경험치. 오케이. 자, 경험치 나의 레벨 오십 고드름치 배우고 싶다. 블랙펀치 갖다 버리고 다음 배우게 합니다. 오케이. 천구백육십 원. 그 다음에 가방. 그 다음에 좋은 상처약 한 번 더. 자, 내려간 다음에 또 싸웁니다. 다음 포켓몬. 자, 얘는 세 마리. 유크시 뮤츠. 유크시 위험해요. 레벨 사십육짜리 한방 컷. 오케이. 자, 경험치 다음 안녕 레벨 삼십사 꺼지고. 그 다음 레벨 삼십이 은벳 레벨 사십육짜리 뇌절라 개세. 경험치 다음 개구마르 레벨 사십육짜리 시크로스 한방 컷. 마무리 경험치 가자. 자, 다음 갑시다. 근데 이거 직접 개조한 거예요. 랜덤 돌린 거라서 배포 안합니다. 자, 올라간 다음에 싸워요. 피피 별로 없는데 이길 수 있어. 저 칼슘 쓰면 되거든. 한 마리잖아 얘는. 파르셀. 아, 뇌절 한방 컷이야. 싸운다. 내 레벨 오십사? 싸운다. 아야야야, 위험한데? 자, 고급 산치 한번 쓴 다음에 그 다음 물붓기 물탑 뛰었다. 싸운다. 뇌절! 조, 조졌다. 싸운다. 시저크로스 마무리. 자, 경험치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레벨 사십구. 그 다음 사천삼백이십 원. 그 다음에 뒤를 부탁한다. 싸웁니다. 얘도 덤비세요. 자, 한 마리 모아몬 레벨 오십칠짜리 시저크로스 대타출도 나이스. 영림 마무리. 오케이. 한 마리가 충분히 이길만해. 자, 경험치 올라갑니다. 레벨 오십사, 레벨 삼십오, 레벨 삼십이. 분노가로 배우지 않는다. 오케이, 이지. 깔끔하게 이기고 칠천구백팔십 원 얻어놓은 다음에 끝났습니다. 자, 이러면 어, 이것 했던 건강하게 해줄게. 이거 받아주세요. 회복약 삼천 원. 자, 얻어놓고 갑시다. 뮤츠 개사기. 자, 이제 메가진화 가능. 다음 관을 깰 때 메가, 메가진화 한 다음에 깹니다. 여기 기술머신 준다고요? 기술머신? 기, 기술머신? 어, 자석. 기술머신? 상해 박치. 어, 나이스 나이스. 자속! 자속! 아!
아, 진짜. 와, 이걸 못 배우네. 와. 자, 내려갑니다. 아, 개빡치네. 이걸 못 배우네. 와. 미래. 자, 밑으로 내려갑니다. 기술 배우는 건 랜덤이라서. 에, 아, 자, 아, 아저씨. 자, 아재. 꼬체몬, 고추 포켓몬. 자, 내려갑니다. 여기 상점 쇼핑 좀 해야 돼. 미르시티. 야, 서강준! 왜? 대체 누굴까? 너였구나. 명물이래. 오케이. 택시 타, 택시 타. 어라, 보러 가자. 싸발. 오케이. 자, 올라갑니다. 로즈 광장. 자, 올라가면, 자, 도착. 자, 이제 점등하는 거 볼 수 있어요. 어, 사나이 친구야. 오빠 아직 멀었다? 자, 죄송하지만 기다릴 수 있나? 근데 방금 공간절단 메가진화 한 상태였으면 죽었겠네 거의. 또 하나 추가하게 생겼네. 그렇지, 거의 절반이니까 거의 죽었겠네. 자, 쇼핑하고 갑시다. 로즈 광장. 진화하고는 유지가 안 되니까 안 돼요. 그 메가진화 한 상태로 나오지 않는 이상. 쇼핑. 일단 한방약국부터 먼저. 오케이. 자, 한방약국 간 다음에, 자, 올라가서 부활초 삽니다. 자, 부활초 하나 사고, 그 다음 가방. 자, 부활초를 지니게 한다, 뮤츠한테. 그 다음에 여기에서 힘의 뿌리 사자. 힘의 뿌리를 구십구 개 사자. 오케이. 아니, 구십구 개 <laughs> 지금 사야 되나? 택시 어딨어, 택시. 기술머신 목록만 보면 돼. 자, 올라간 다음에 사러 왔다. 볼가게 한방약국 다 다른 장소. 메종드 로르데는 뭐야? 여기 기술머신 안 파나? 기술머신 안 파나? 예, 부활초 사야 돼요. 그걸로 메가진 하기 때문에. 할인 오파 아니 오파와 안 써요. 메, 메디 플라자? 잠깐만. 포켓몬 센터가 어디지? 여긴가? 아닌데? 포켓몬 센터가 어디지? 여긴가? 여긴가? 오케이. 여기는 기술머신 안 파나? 사러 왔다. 안 파네? 잠깐, 만병통치제 파나 이제? 만병통치제. 만병통치제 원래 그거 뭐야 그거 뭐야 힘의 그 힘의 가루 살 수 있는데 만병통치제는 별로 안 살 거니까 이거 사놓고 올라가서 이제 싸워봅시다. 뮤츠 메가진화임. 자, 미르시티 체육관. 근데 이거 엑스와이 버전이 메가진화 하면 첫 턴에는 스피드 적용이 안 돼요. 근데 어차피 뮤츠 자체가 빠르다 보니까 상관없긴 해. 다 싸울까 그냥? 다 싸우자 그냥. 대됐네. 자, 포켓몬 한 마리. 자, 으라차 뮤츠 메가진화 양린.
개사기. 꺼져. 한방 컷. 오케이. 아, 뭐야! 한방 컷이 안 떴어? 두방 컷? 왜 한방 컷이 안 뜨냐? 족보건가? 그 다음에 경험치 천육백삼십이 원. 그 다음에 틀렸고요. 뾰롱. 자, 오른쪽 가서 싸웁니다. 피카츄 정했니? 야. 자, 오른쪽 가면 네이티. 네, 여기 한 마리네. 싸운다. 뇌격 한방 컷. 오케이. 자, 경험치 올라갑니다. 그 다음 천육백삼십이 원. 나이스. 돈 얻어놓으면 돼. 뾰롱. 정답. 피카츄 맞추고 다, 다음 전화 일 번이거든요. 다음 전화 일 번. 자, 올라간 다음에 싸웁니다. 자, 포켓몬 한 마리. 라이코, 라이코? 라이코? 레벨 오십이짜리 라, 라이코? 자, 메가진화. 잠깐만, 라이코? 에바, 에바. 에? 길게 조각지니까 하면 X고 부활초 Y. 뇌격! 까! 안 돼! 뇌격 빛난율 있어. 근데 팔십, 백이십. 뇌격 빛난율 있어. 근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고급 산책 한번 씁니다. 오케이. 에이치피 회복. 뇌격! 야! 와, 죽었겠다. 와, 백팔 나는 거 봐. 죽었겠다. 에이치 백사였는데. 뇌격! 안 빗나가. 왜, 왜 안 빗나가? 다시. 자, 고급 산치약. 다시. 그 다음 뇌격! 네, 뇌격 피피 다섯 개야. 수고요. 다시 가방. 고급 산치약. 오케이. 에이치피 회복. 뇌격! 아, 이제 없어. 이제 없어. 뇌격 없으면 이제 뭐 할 건데, 이제. 뭐 할 건데? 뭐 할 건데? 와일드볼트. 꺼지세요. 예, 싸운다. 시저크로스. 꺼지세요. 수고요. 잉. 마무리. 경험치 올라갑니다. 그 다음 삼천백이십 원. 정답은 틀렸습니다. 뾰롱. 옷가게요. 자, 가방에서 어, 뭐, 마비치료제 한번 써주고, 그 다음에 고급 상처약 한번 써주고, 어, 쉣. 이거 아니잖아. 고급 상처 한번 써주고. 오케이. 삼 일 일 번이지? 일 번. 일 번과 틀리겠습니다. 자, 얘는 포켓몬 한 마리 입세코. 약간 위험했다. 아, 전설 만나면 위험하네. 라이코 근데 개사기다. 경험치. 아, 라이코 잡으면 진짜 레전드인데 진짜. 자, 하나 둘 셋 뿅. 어, 뭐야. 아, 삼일삼이지. 맞다. 오케이. 자, 다음 올라가서 다음 삼일삼이지. 오케이, 얘랑 싸웁니다. 자, 이런 포켓몬 한 마리 모부기 뮤츠. 이런 애 나와야 되는데. 시저크로스 한방 컷. 한 방 컷이 안 뜨네. 두 방 컷. 양. 마무리 경험치. 라이코가 좋아, 썬더가 좋아? 모르죠. 랜덤이라서 뭐가 좋을지는. 근데 기본 타입으로는 라이코가 더 좋죠. 약점이 땅밖에 없으니까. 파라스, 뮤츠, 레벨 오십사, 시저크로스 마무리. 박사 연구소 삼 층에서 기술머시 받을 수 있다고요? 포켓몬 박사 그 스타팅 받았던 곳? 자, 오른쪽 간 다음 싸웁니다. 자, 포켓몬 한 마리 돈 얻어야 돼.
자, 레오비트 레벨 오십사짜리 싸운다. 영림 벌레라 위험해요. 오케이, 마무리. 나이스. 자, 다음에 레벨 삼십육 오천사백 원. 다음 하나 둘 셋 뿅. 오케이, 정답. 갑시다. H 풀피잖아. 마지막 이 번이지. 다음에 자, 올라간 다음에 그냥 바로 싸워. 자, 한 마리 요테리 뮤츠 레벨 오십일짜리 시저크로스 레벨 오십오 딱 돼요. 오케이, 스탯 나이스. 사천팔십 원 얻어놓고 바로 관장 갑니다. 풀피니까 하나 둘 셋 뿅. 정답 맞추고 갑시다. 자, 다섯 번째 관장 가자. 자, 올라간 다음에 싸웁니다. 다시 인사드립니다. 잘 부탁드려요. 상당히 강합니다. 멋진 승부를 보여줘. 자, 포켓몬 시트론 피카 야 티니 레벨 오십이짜리 메가진화 안하고 칼춤 써야돼. 메가진화 안하고 칼춤 써야돼. 크로스 플레임. 아, 오케이. 다시 한 번 더. 이 칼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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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크로스 플레임. 다시 삼 칼춤. 나이스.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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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약하누. 이 오케이. 그 다음에 가방 고급 상체약. 자, 에이치피 회복 한번 한 다음에 그 다음에 크로스 플레임. 이거 스텝 비교 하면 되겠다. 백팔십삼, 백오십, 백구, 백이십칠, 이백이십일이거든요. 자, 메가진화 한 다음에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영, 아, 잘못 눌렀다. 싸발! 시초크로스 눌렀어야 되는데. 괜찮아. 어, 어차피 한 방이니까 삼칼춤이라. 다음 방이야. 페어리 타입 아니면 다음 방이야. 한 방 컷? 응, 들어가고. 자, 경험치 올라갑니다. 레벨 오십 미스트 필드는 배우지 않는다. 그 다음에 코어사랑 덤비세요. 한 방 컷! 오케이. 자, 경험치 올라갑니다. 혼란 빠지고. 그 다음에 나룸 퍼플. 자, 다크오라 포켓몬 능력치 본다. 와, 레전드. 방어 육십 떨어지네. 근데 공격 와, 몇 오른 거야? 구십, 구십육 오른 거야. 레전드. 절반 올랐네. 오십 퍼센트 올랐네. 특공 떨어진 건 상관없고 특방도 떨어, 특방 올랐네요. 특방은 백, 거의, 거의 백 오르네요. 스피드는 십팔 올랐고. 자, 만병통치 한번 써줍니다. 왜냐면 혼란 걸렸을 때 영문 모르면 죽을 수도 있어요. 공격 네 배라서. 싸우전대로 한 대 맞고 싸운다. 시저크로스다 한 방일 듯. 끝. 이지. 팔천팔백 원 얻어놓습니다. 오빠가 져버렸잖아. 볼트지 뺐지. 자, 얻어놓고 갑시다. 그 다음에 열타. 아, 또 특공이야. 싸발. 특공 왜 이렇게 많냐 이 버전. 일 층으로 갑니다. 자, 내려간 다음에 홀로그램에 수신했다. 자, 플라드리 카페로 와주지 않겠니? 야. 자, 메듀 플라자 내려가서 실험만 한 다음에 일단 여기 한 마리 맡겨요.
투샤야 짱. 은님이 할 말 있대.
짱은이 감사합니다.
야 서강준.
왜 불러 원빈. 칠한번 합니다. 얍. 자, 다음 음, 일단 플라드리 카페. 어, 잠깐만. 플라드리 카페 여기죠. 바로 플라드리 카페 일단 간 다음에 하위? 블라디님이랑 이야기하고 있었어. 왕의 후손이잖아요. 홀로케이스를 만들었어. 어리석은 자도 있죠. 더 이상 늘어나지 않습니다. 날려버린 겁니다. 왕의 지표석 얻어놓고. 오케이, 갑시다. 잘 왔어요. 플라디 카페입니다. 홀로그램에 수신했다. 다음 십사 번 도로지? 오케이, 십사 번으로 뾰롱. 택시 타고 가자. 얍. 교통 십사 번 도로 쪽 게이트 고고 출발하시죠. 뾰롱. 자, 올라가면 십사 번 도로에서 포켓몬 한 마리 잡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후님도 빨리 도착했구나. 야, 서강준, 물론 내가 이겼지. 포켓몬 승부야. 다음은 나야. 오케이, 싸웁시다. 자, 세 마리 세레나가 코사노. 여기서 포켓몬 잡아야 돼. 뮤츠. 예전에 Y버전 했을 때 여기서 노가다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쵸? 여기서 한번 노가다 했던, 여기서 레벨 일 점 오 배 올렸던 것 같아, 야생 레벨. 자, 메가진 한 다음 칼춤 썼다. 그 다음에 하이럼프 저수. 어, 얘 저수야? 맞다, 얘 저수구나. 시초크로스 한방컷. 마무리 경험치. 물 안 맞네. 레벨 삼십사. 스텝 배우지 않는다. 그 다음에 럭키. 아우, 경험치 많이 줘. 싸운다. 시초크로스 마무리. 자, 경험치 올라가고 다음 레벨 오십육으로 올랐다. 와, 스탯 십일, 십사, 십팔, 이십삼 올라가. 사이코보스 특공이야. 아, 기술 뮤츠 개쓰레기네. 아, 기술 너무 쓰레기다. 메타그로스. 얘 방어 낮아요. 한방컷이에요. 수고요. 아, 방어가 너무, 아, 이 공격이 너무 쓰레기야. 경험치 레벨 오십이. 아, 기술 머신 좀 좋은 거 좀 나와라. 지진 나와라, 지진 제발. 아, 근데 아마 지진 없을 겁니다. 랜덤이라서. 자, 포켓몬이나 잡자. 십사 번 도로에서 하나, 후니시티에서 하나 얻을 수 있다고요? 십사 번 도로에서 하나 얻을 수 있어요? 왜 여행을 하는 거야? 농담이야. 갑시다. 자, 올라가서 포켓몬 한 마리 잡겠습니다. 십사 번 도로. 기술머신 어디서 얻어? 자, 맨 첫 번째 포켓몬은 오! 가방 볼! 퀵볼 무조건 잡아. 얍. 하나, 둘, 셋, 오! 지라치? 강철 에스퍼 타입 좋아. 지라치? 육백삼십오? 백오십팔, 백십. 아, 방어가 오십팔이야. 아, 다 방어가 존나 낮아. 와, 이거 차라리 공격이 방어로 갔으면, 아, 레전드인데. 급류 방음 두꺼운 지방. 아, 두꺼운 지방도 아쉽다. 자, 지라치. 아, 뭔가 아쉽다. 지라치. 골드 스프레이. 방음 소리를 받지 않는다. 앙. 일단 얘 가지고는 있겠습니다. 얍. 가지고는 있겠습니다. 일단은 노, 얘를 노, 노, 놓칠 순 없었어.
티고라스. 그냥 이거 내가 볼 때 뮤츠 원탑 버전인 것 같은데, 제가 볼 때. 근데 뮤츠 원탑으로 해도 제, 재밌긴 해. 얘는 강영린. 자, 한번 때리고. 자, 난 마무리 경험치. 자, 기스머신으로 철벽 있으면 딱인데, 근데 철벽을 배워야죠. 근데 근데 중요한 건 철벽을 배워야 돼요. 못 배우면 또 말짱꽝이라서. 경험치 올라가고, 그 다음 오십일 이겼다. 사천사백 원. 관장 두 개 깰 때마다예요. 그 다음 수리동보, 그 다음 뮤츠. 일단 여섯 번째 관장 깨면 한 번 더 뽑을 수 있어요. 자, 올라간 다음에 위로. 자, 싸웁니다. 자, 얘는 포켓몬 한 마리 플라베베 뮤츠. 플라베베 레벨 오십칠짜리 싸운다. 뇌격. 여섯 번째 관장 여기 지나면 바로라서. 오케이, 마무리 경험치 올라갑니다. 이제 곧 Y버전 빡종했던 곳이 다가오고 있네. 자, 오른쪽으로 간 다음에 싸웁니다. 자, 포켓몬 두 마리 비조프, 그다음 뮤츠. 비조프 레벨 오십일짜리 싸운다. 영린. 자, 영린 컷! 짠! 오케이, 마무리 경험치. 뮤츠 없었으면요? 진짜 개망할 뻔. 그 다음 싸운다. 영린 마무리. 거기다 딱 촉 와서 뮤츠 잡은 거기 때문에 이건 뮤츠로 깰만해 진짜. 어제 촉 레전드였는데 내가 촉 발동하는 것만 모아서 영상 만들어도 한 네 편 나올걸? 연꽃몬. 만약에 지나치 안 잡았으면 연꽃몬 갖다 버립니다. 뮤츠도 이제 슬슬 불안해지긴 해. 나도 불안하긴 해. 근데 자, 올라가려고 하면 친구가 이쪽이야 이쪽 갑시다. 여기서 이제 공포 그거 들어야 돼요. 여기서 오른쪽 가면 풀베기 하면 기스머시 얻을 수 있다고? 어디, 어디로 갑시다. 기스머시 어디로 가야 돼. 왜냐면 지금 공격 개수 너무 안 좋아. 진짜 아까 디아루가 아니면 리아코에서, 라이코에서 끝났을 듯? 인정. 에이, 나가버리자. 자, 내려갑니다. 관장 최고 레벨 육십삼이에요? 육십삼? 포켓몬 육십삼? 레벨 너무 높은데? 여기서 오른쪽, 오른쪽, 여기? 여기, 여기 가방. 감사합니다. 자, 풀베기를 조틈양한테 배우게 합니다. 자, 아무거나 갖다 버리고 남 배우게 합니다. 후니스트 가기 전에 오컬트 마녀도 기술 머신 좀. 가기 전? 독, 아, 나 독가루야. 개쓸모없어. 후니스트 가기 전이면 어디지? 자, 두 마리 해피너스. 얘 경험치 많이 줘. 레벨 사십구짜리 싸운다. 시처크로스 한번. 오케이. 자, 경험치 올라가고, 그 다음 레벨 오십칠, 그 다음 레벨 삼십육, 삼십일. 단대기 레벨 오십이짜리 영린 한방 컷. 나 넌 까루야. 경험치. 그 다음에 천육백육십사 원. 자, 왼쪽으로. 예, 째구나. 오컬트 마니아. 신보러. 신보러도 시처크로스 한방일 듯. 이닝 마무리. 이제 행복이 할 에...
공략으로 확인해보면 돼요. 자, 올라간 다음에 여기 사갈표, 아, 전자부유 진짜 쓸데없는 것만 주네. 후니시티. 자, 올라가서 칠함을 합니다. 맡아드리겠습니다. 자, 칠함 한 다음에 내 행복에 지금 필요 없긴 해. 후니시티 포켓몬 센터 왼쪽 집 앞에 있는 애한테 말 걸면 기술만 준, 어, 작은 버섯. 어, 나이스. 기술만, 아, 리사이클. 아, 나 미치겠네. 어떻게 쓸모없는 것만 나오냐. 여기 낚시하자. 낚시. 자, 후니시티에서 나오는 맨 첫 번째 포켓몬은? 아, 꺼있어요. 네. 하하. 꺼지고 다음 한 번 더 보자. 꺼지고 한 번 더. 아, 기술은 살 게 없다니까 하나도. 엥, 다시 한 번 더. 설마 또 나오진 않겠지? 아, 전설 한 마리 좀 나, 나올 때 했는데. 은근히 낚시 전설이 잘 나와. 야라. 아, 또 나오죠. 아, 낚시 때는 근데 이거 낡은 낚시 이거 안 나오면 좋은 낚시 써야 되긴 해. 짜란! 하나, 둘, 셋, 뿅. 아니, 행복해 준 다음에 집중적으로 키우면 돼. 원탑으로. 자, 얻어놓고 다음 올라갑시다. 괜찮아요. 포켓몬. 딱정곤 가자. 오히려 레벨 낮은 애 잡는 게 훨씬 좋아. 이러면 그냥 아무거나 갖다 버리고 데리고 간다. 그 다음에 아, 아니지 아니지 끝났지. 오케이, 가자. 얘 기스머신 파나? 봅시다. 아니네요. 꺼지세요. 자, 내려간 다음에 왼쪽으로. 자, 올라가려고 하면 여기 라이벌 싸우나? 아니죠? 기스머신 아는 거 다 알려드릴게요. 위치 감사합니다. 여기 트레이너들 다 싸울게요. 관자 레벨 육십삼이니까 다 싸워야 돼. 관자 여기 싸우기 전에 트레이너들은 다 가야 돼. 덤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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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벼. 오케이. 자, 포켓몬 두 마리 쏘드라 뮤츠 레벨 오십칠짜리 탈춤. 잉? 일격기 마저 확률 삼십 퍼센트. 시저크로스 안돼. 이거 레벨 해야 돼 이거. 그 다음에 체리꼬 음, 들어가고 마무리 컷. 그 다음에 경험치 레벨 삼십이 셀블레이드 배우고 싶다. 배웁니다. 다음 레벨 십육 모카포자는 배우지 않는다. 그 다음에 진화. 아, 레벨 십칠 진화 진화. 오잉? 딱정원 모습이 잉? 아 씨바. 매깅. 아 씨바. 꺼주세요. 자, 왼쪽으로 뿅. 간 다음에 싸웁니다. 다음. 와, 진짜 개망했네. 불비달마 뮤츠. 자, 레벨 육십짜리 싸운다. 얘는 영린. 야, 다음 마무리 컷. 메가진 했으면 한방이다. 자, 경험치 올라갑니다. 자, 다음 레벨 오십이. 레벨 높네.
사천삼백이십 원. 자, 얻어놓고 뿅 내려가서 저 오른쪽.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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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얘 싸워야 돼, 싸워야 돼. 곧 죽을 듯? 아, 노가다 해야 되긴 하는데 이제. 아, 세 마리 으라차. 아, 진짜 에이스퍼 기술 하나 든든한 거 배웠, 사이코 브레이크 이런 거 배웠으면 좋겠다. 든든한 거. 칼춤 한번 쓴 다음에 영, 아, 시저크로스 텁시다. 니트로 차지. 스피드 올라갔다. 싸운다. 메가진화 시저크로스. 근데 일격기 맞기 전에 죽인단 마인드로 가면 돼. 그러면 확률 줄일 수 있어요. 와, 격투라스 절반이. 그래도 한 바퀴 뜰 줄 알았는데 안 뜨네. 으라차인데. 방어가 얼마나 높은 거지? 그 다음 프리가론. 얘 당연히 한방. 칼춤에다가 시저크로스 이게 한 백일 하듯. 오케이, 나이스 마무리. 난 마지막 레벨 오십팔. 땅 가르기! 아, 땅 고르기 나오지, 씨. 아, 땅 고르기가 나오지. 안 배워요. 필요 없습니다. 저는 일격기 필요 없어요. 돌진 배우지 않는다. 난 레벨 십구 아차모 레벨 오십오짜리 영림 마무리. 아, 까비. 경험치. 아, 이제 뮤츠 고했으면 이제 기술 끝이야. 이제 두세 개밖에 더 못 배워. 이제 끝이야 이제. 여기 싸웠고, 여기 싸웠고, 내려가서 잉 위로 잉 어디야 싸발. 다시 잉 밑으로 잉 위로 잉. 얘 싸워. 싸 싸웠고 잉 오케이. 얘 싸워, 얘 싸워, 얘 싸워. 오케이. 자, 싸웁니다. 포켓몬 한 마리 로토무 워시로토무 레벨 육십짜리. 위험한데? 메가진화 영린. 사이코 커터랑 시도크루 배우면 진짜 게임 끝나는데, 진짜 게임 끝나는데 진짜. 사이코커터 시도크루. 와. 야! 마무리 경험치 올라갑니다. 그 다음 레벨 삼십삼, 레벨 이십일 앵콜 배우지 않는다. 그럴 것 같다고요?